베트남에 간 거 한 삼분의 일만 다시 구미로 오든 한국으로 오면 참 좋겠다. 우리 국내 투자를 확실하게 늘리겠다. 각오의 말씀을 한번 주세요.
지금 대한민국 최대 과제는 일자리와 청년의 취업 문제입니다. 그래야 내수 경기가 살고 경기도 활성화됩니다.
최순실이 의견을 말하고 수정도 하고.
단순한 공모자가 아니라 주모자라는 것을 퇴임한 박 대통령을 또 모실 생각이냐 그랬더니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모실 거다.
제가 최순실 씨를 정말 모릅니다. 여러분 믿지 않으시는지 모르지만 제가
시민들이 제보를 하는데요. 이제 와서 나이 들어서 나이 핑계 대지 마시고요.
아니, 저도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최순실이란 이름은 이제 보니까 뭐 제가 못 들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분이 거짓말할 때 눈을 깜빡깜빡깜빡 세 번 이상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구월 이십칠일 이후에 아셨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실제로 그렇습니다.
증인님?
예.
궁금한 게 최순실은 도대체 그 증, 검찰에서 압수수색 나온 걸 어떻게 알았을까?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대통령이 알려줬을까? 저도 검사 출신이긴 하지만 이런 검찰, 이런 썩어빠진 검찰 때문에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와 있는 거예요.
세월호의 노란, 노란색만 봐도 되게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모욕적인 말과 직원들을 좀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그런 행위를 좀 많이 해서
차은택의 법조 조력자가 김기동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김기동을 누가 소개시켜줬냐? 우병우 수석이 소개시켜줬다고 그렇게 전 들었습니다.
네.
박헌영 과장하고 통화했을 때 박헌영 과장이 녹음하는 걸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녹음까지 하면서 후배를 죽일 생각은 없었기 때문에
간사로 활동하고 있는 새누리당 의원도 지난 일요일 날 만나서
본인이 이런 태블릿 피씨를 들고 다닌 적도 있습니까?
태블릿 피씨 뭐 음. 이런 것들.
최종적으로 그 사무실을 비울 때 그 책상 안에 들어있던 태블릿을 봤기 때문에
이완영 의원과 이경재 변호사가 함께 있는 왜 청부 질문이 가능한지가 이제 풀렸는데요.
제가 이웃이죠?
네.
제가 전화 녹음 내용을 확보를 했습니다.
신랑네 우리를 안 시키면 다 죽고.
저 위원장님.
죄송합니다.
위원장님. 잠깐만 시간 끄세요.
예, 지금 불만이 무엇이죠? 죄송합니다. 웃어가지고.